여기 한 번만 더 쓸게요.
아니, 이쪽으로, 이쪽으로 할게요, 이쪽으로. 저기 말고 저기 바리케이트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더
일로 일로 일로. 아, 나 큰일 날 뻔했네. 한 발만 뒤로 갈게요. 한 발만 뒤로. 붙어주세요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왼쪽부터 손 좀 흔들어 주세요. 가운데 부탁드릴게요. 야, 티티는 마지막에 좀 해놨다, 와. 어. 왼쪽도 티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뭐야?
감사합니다.
여기 뒤에! 그 뒤에 나가시라고요! 여기 뒤에 나가세요!
네.
아, 붙어주시고 한 번만 뒤로 갈게요. 아, 안 들어와.
하나, 둘, 셋. 와인아밀리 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자, 시선 왼쪽부터 갈게요.
네, 가운데 볼게요.
아이, 좋아. 프로 안 타죠.
아, 다 같이 티티.
자, 됐나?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이스. 찌찌, 찌찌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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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